자, 반갑습니다. 구본영입니다. 지금 최근 경영권 분쟁이 시작된 DB하이텍의 호재 뉴스가 있어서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또 주말에 나온 어, 뉴스 몇 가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자금 천이백억 남은 케이씨지아이 DB하이텍 추가 매수 검토한다. 이런 이제 뉴스가 어제 장 끝나고 나왔습니다. 한진칼 등에서 큰 수익 본 출자자들이 다시 삼천억 이상을 자금을 투자를 해서 현재 DB하이텍의 에, 지분 천팔백억을 이제 투입한 상태입니다. 요게 이제 DB하이텍의 에, 공장 전경이고요. 행동주의 투자 전략으로 한진칼 등에서 큰 수익을 올린 케이씨지아이가 아, DB하이텍 지분에 대한 추가 매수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한진칼 투자로 상당한 수익을 챙긴 케이씨지아이 출자자들이 삼천억 이상을 재투자한 것으로 파악이 됐다. 칠 일 투자은행에 따르면 케이씨지아이는 지난달 삼십일까지 DB하이텍 지분 칠 점 공오 퍼센트 삼백십이만 팔천삼백 주를 확보하는 데 총 천팔백억을 투입했다. 케이씨지아이의 마지막 투자 단가는 일 주당 육만 이천이백구십칠 원으로 이전에는 이보다 낮은 평균 오만 원대의 주식을 매입했다. 이날 DB하이텍 주가는 일 점 칠오 퍼센트 천삼백 원 오른 칠만 오천육백 원에 마감했다. 케이씨지아이의 DB하이텍 지분율은 디비 십이 점 사이 퍼센트와 국민연금 칠 점 구사 퍼센트에 이은 세 번째다. DB하이텍 이제 주주 현황이 이렇거든요. 어, 지주회사 디비가 십이 점 사이 퍼센트, 또 김준기 회장이 삼 점 육일 퍼센트, 디비생명 영 점 칠팔, 김준기 재단 영 점 육이, 김주원 부회장 영 점 삼구, 국민연금 칠 점 구사, 아, 삼 위 이제 케이씨지아이 삼월 삼십일까지 이제 매입한 게 칠 점 공오 퍼센트, 그 다음에 기타 소액주주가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케이씨지아이를 이끄는 강성부 대표는 이천십오 년 요진건설 투자 당시 출자자를 중심으로 이천십팔 년 한진칼 투자펀드를 조성해 이 대 주주가 된 뒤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지분을 호반건설에 되팔면서 삼천억의 차익을 챙겼다. 케이씨지아이는 당시 투자금을 출자자들에게 돌려줬지만 이를 다시 출자받고 추가 출자자까지 확보해서 삼천억 넘는 자금을 확보했다. 강 대표는 서울경제신문에 오랜 신뢰관계가 쌓인 출자자로부터 받은 자금을 기반으로 한 블라인드 펀드에 DB하이텍에 투자하고 있다면서 경영권을 인수할 생각은 없으며 지배구조 개선을 위한 비공개 논의를 요청했지만 답변이 없어 주주서한을 보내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다.
케이씨지아이는 DB하이텍이 팹리스 사업부의 물적 분할을 추진하는 이유가 지주사 제한 요건을 피해가기 위한 일시적인 대처라면 이는 매우 근시안적이라며 정당한 방법으로 지주회사의 지분율을 확대해 지주회사 전환을 지속 가능한 성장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 또 케이씨지아이는 환경, 사회, 지배구조 이에스지 펀드를 삼천억 이상 조성하기 위한 투자 유치에도 나서 올 이월 북미 지역 기관 투자가로부터 오백억 원의 출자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케이씨지아이가 조성 중인 이에스지 펀드는, 어, DB하이텍이나 한진칼 투자 사례보다는 우호적인 주주로 최대 주주를 도와 기업 지배구조를 개선하기 위한 펀드다. 강 대표는 과거 이 같은 투자 전략으로 엘아이지와 대림그룹에 투자한 바 있다. 아, 이런 이제 뉴스가 나오면서 전일 DB하이텍의 단일가도 어, 이 점 칠팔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전일도 이제 기관 투자가들의 에, 지분 매입이 한 십일만 이천 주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삼월 이후에도 지금 기관 투자가들의 지금 자금이 예, 십만 주 들어왔다가 십삼만 주 매도했고 오만 주 들어왔고 십일만 주, 한 십육만 주 정도, 어, 지금 한 삼 일 동안 들어온 상태고, 주가는 이렇게 우상향으로 지금 계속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천팔백억에 이어서 천이백억까지 추가 지분 매입이 이루어지면, 어, 주가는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뉴스는 자, 엠에스시아이 오월 리뷰 누가 들어오나 편입 후보군 주목하자, 이런 뉴스인데요. 지금 가능한 이제 후보군이 에코프로, 어, 최근 뭐 주식이 십만 원대에서 거의 육십만 원 가까이 여섯 배 이상 급증하면서, 어, 시가총액이 뭐 한 십오조까지 올라왔었죠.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금양, 코스모 신소재, KT, 예, 이런 이제 종목들이 유력하다고 합니다. 아, 다만 이제 이차전지 추가 급등 때는 편입 불발, 아, value 기반 보수적으로 투자해야 된다, 이런 이제 뉴스입니다. 이 뉴스 뭐 간단히 보시면은 엠에스시아이의 오월 정기 변경을 앞두고 편입 후보군이 관심사다. 통상 편입 종목을 예상해 투자 전략으로 활용할 경우 기대 수익률을 더 높일 수가 있다. 다만 지수 편입이 고수익을 담보하지는 않기 때문에 유예한다는 지적이 나온다. 가격 급등이 이어질 경우 허들에 걸려 편입이 불발될 수도, 어, 있다. 팔 일, 어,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엠에스시아이는 다음 달 십일 일에 오월 정기 리뷰 결과를 발표하고 같은 달 삼십일 일, 에, 종목 변경 rebalancing이 이루어질 예, 예정이다. 엠에스시아이는 오늘 십칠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무작위로 고른 하루의 전체 시가총액과 유동 시가총액을 기준으로 지수 편출입 종목을 선정한다.
주가 기준일에서 시총이 커진 종목을 새로 추가하고 시총이 줄어든 종목을 삭제하는 방식이다. 편입 또는 편출 결정에 따라 해당 지수를 추종하는 글로벌 펀드의 패시브 자금 유출입 효과로 주가 상승 또는 하락할 수 있다. 증권업계가 이번 엠에스시아이 오월 정기 변경에서 신규 편입이 유력하다고 꼽는 종목은 에코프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금양, 코스모신소재, KT 다섯 개 종목이다. 증권사들은 이번 정기 변경에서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편입 예상 종목의 추가적인 가격 급등이 탈락 규정을 발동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 엠에스시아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심사 대상 기간 직전 주가 급등 종목은 다음 정기 변경 심사로 유보하는 규정을 신설했다. 국내 편입 후보군인 에코프로, 코스모신소재, 금양 등은 이차전지 관련주의 주가가 올해 들어 급등한 가운데 주가가 더 치솟을 경우 편입 유보 가능성도 높아지는 것이다. 현재까지는 해당 규정으로 중국 바이오 두 개 편입이, 에, 종목이 편입에 실패한 바 있다. 고경변, 고경범 유안타 연구원은 이번 정기변경 후보군에도 저촉이 될 만한 소지는 코스모 신소재 이십 일 어, 기준 주가로 월말 대상 기간까지의 주가 흐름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면서 케이티는 월말 심사 기준을 기준 외국인 지분율이 사십일 점 육오 퍼센트 이하일 경우에만 편입이 가능하다고 분석했다. 반면 이번 정기 변경에서 에스디바이오센서와 롯데쇼핑, 에스원, 제일기획 등 네 개 종목은 제외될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다. 일찍부터 예상된 편출 종목은 시장에 선반영돼 편출 가능성이 더 높아질 수 있다. 전문가들은 편입이 예상되는 이차전지 테마주의 경우 주가 급등세로 valuation 부담이 지나치게 높아졌다는 점에도 우려를 나타내고 있다. 엠에스시아이 편입 호재 기대감으로 단순 매수에 나서는 것은 위험할 수 있는 상황으로 현재는, 어, valuation에 등에 기반한 보수적인 투자가 더 필요하다는 의견이다. 자, 이렇게 이제 오월 달에 엠에스시아이 편입 관련 후보군 한번 고려하셔가지고, 어, 편입 전에 편입해가지고 편입 발표 내 나오면 이제 차익하고 나오시면 되겠죠. 자, 이상, 아, 호재 뉴스 몇 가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즐거운 주말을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